진짜 구경하려고 정말 추리하게 하고 왔는데.
네. 아니 무슨 마트 갔다 오셨어요. 아, 그래도 연예인이 좀 격이 있어야지 진짜.
아니, 저희 주위 분들이 저희보다 훨씬 연예인 같으세요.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제가 아까 왔다는 얘기 듣고 실례예요. 왜냐면 사실 메이크업도 안 했는데 너무 이쁘죠? 아, 그리고
이렇게 영혼 없이 말씀하실 거예요.
연 없어요, 연 없어요. 자, 우리 이렇게 하죠. 그래도 저 박경림 씨가 미국 유학을 2년 갔다 왔는데 저 유튜브로 전 세계 나가니까 영어로 한번, 네?
네. Okay. Hi there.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Kyunglim Park. You can call me Katie. I'm very honored that come here. Yeah.
네.
Actually, he didn't invite me. I just want to watch this show.
아무도 초대하지 않았다. 예.
Yeah. But we are all together. We are the world, and I love you.
<laughs> 이거 노래 가사에 듣던 말인데.
Thank you. Yeah.
자, 그런가 하면 우리 장나라 씨는 또 월드스타지만 중국에서 여신 아닙니까? 우리 중국어로 또 전 세계에 있는 유튜브 팬들에서 중국어로 제 한마디 해주세요.
Hello，大家好，我是张娜拉，在这儿见到你们很高兴，希望大家支持这次演唱会的目的，谢谢。
오, 야, 真的，真的, 아, 야, 예. 근데 생각해보니까 중국에 유튜브가 없네요. 아니, 유튜브 채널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없지만, 하지만 전 세계 중국도 우리 팬들이 나가 있고, 저도 또 중국에서 인지도가 있으니까.
Bonjour, mademoiselle. 예. 그러니까요. 저 제2외국어 불어했는데, 예, 예.
아, 진짜요? 저는 제2외국어 Spanish였어요. Spanish.
아, 그러면 그쪽, 남미랑,
자, 남미 쪽을 위해서 제가 한마디 좀 할게요. Si se puede, 예. We can do it. Si se puede, barbico, 예. 예, buongiorno, biardite, che misa, che 뭐? 자, 뭐, 불어, 어디.
Bonjour, mademoiselle, qu'est-ce que c'est, comment allez-vous?
<laughs>
이히데베디.
유튜브.
유튜브에서 세계인들이 저 이상한 애들인 줄 알아요.
I'm not comedian. I'm a rock star in Korea. Remember me, remember me. 자, 제가 이 세 분을 모신 이유는 이번에 제가 그 전에 박경림 씨 2시에 데이트 진행 지금 비밀리에 하고 있어요.
예.
아무도 몰라요. 2시에 데이트 하는 거.
아, 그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여기 2시에 데이트 가족들 많이 계시죠? 아, 감사합니다.
예,.